포획 자체도 금지하고 있고 가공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고 복용하는 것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건강원 창업 아카데미 안홍규입니다. 어, 건강원이라는 곳은 이 굉장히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이 건강즙을 만드는 곳입니다. 이 건강원에서 주로 사용하는 재료들로 보면 어, 첫 번째는 뭐 과일이라든가 어, 채소가 될 수가 있고, 어, 두 번째로는 우리가 흔히 약재라고 이렇게 말하는 약용식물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뭐 어류, 육류, 뭐 조류 등 어, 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이 식용 동물성 재료를 어, 이용을 해서 건강즙을 만드는 곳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렇게 건강원에서는 사실 굉장히 다양한 재료를 가지고 이 건강즙을 만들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재료에 대한 기준이 없습니다. 몸에 좋다고 하면 뭐 아무 재료나 가지고서 이렇게 가공을 하는 점포가 많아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는 개인적으로 생각으로는 식약처라든가 아니면은 뭐 해당 군청, 구청에서 식품위생교육을 할 때 과대 광고에 대한 범위라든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재료에 대해서 약간 좀 지속적으로 교육을 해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요. 왜 그러냐면 건강원을 운영하시는 분들 자체가 어떤 재료를 써야 되고 어떠한 재료를 사용을 하면 안 되는지 자체를 잘 모르시기 때문에 건강원에 재료를 의뢰하는 이 고객분들 입장에서는 뭐 더더욱이 모르시겠죠. 예전 같은 경우에는 뭐 뱀도 이렇게 뱀탕이라든가 이런 것도 가공을 많이 하고, 그리고 뭐 멧돼지도 잡아서 뭐 다리기도 하고, 그리고 특히 뭐 고란이라든가 이런 것들, 어, 이런 재료들을 가지고 가공을 하는 곳이 아직까지도 조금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건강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재료와 사용해서는 안 되는 재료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라도 설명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건강원에서 사용할 수 있는 재료라 하면 식품으로 분류된 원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간혹 보면 이 건강원을 한의원과 약간 조금 혼동하시는 분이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한의원에서 사용하는 재료들, 뭐 건강원에 사용하는 재료들, 뭐 어떠한 재료들도 모두 사용을 할 수 있지 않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이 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치료를 목적으로 하는 이제 의료기관이고, 이제 건강원 같은 경우는 누구든지 드실 수 있어야 되는 것이 또 식품이기 때문에 제한적인 요소가 같이 따르게 됩니다. 어, 한의원에서 쓰는 재료가 대부분 뭐 약용식물이라고 하더라도 어, 식품으로 모두 다 분류된 건 아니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접골목이라든가 어, 이러한 재료들도 우리가 이제 뼈에 좋다고 해서 건강원에서도 쓰는 것도 있고 한의원에서도 사용을 하기도 하는데, 어, 접골목 같은 경우는 이제 의약품으로 이제 구분이 돼 있는 재료이기 때문에 건강원에서는 사용이 이제 불가능한 제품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한의원에서는 사용 못하는 게 아니고, 한의원 같은 경우에는 그 사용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있기 때문에 사용이 가능하지만 이 건강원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한 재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건강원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식품으로 분류된 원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어떤 분이 드셔도 어, 문제가 되지 않을 만한, 흔하게 식당에서 다루는 음식과 같은 어, 이런 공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고객이 재료를 가져왔다. 근데 그 재료를 내가 잘 알지 못하는 재료다. 어, 그랬을 때, 혹은 이 재료를 사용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 혹은 식품으로 분류가 됐는지 분류되지 않았는지를 이 확인할 수 있는 이 절차를 좀 거쳐주시는 게 좋아요. 저희 같은 경우에도 애매한 재료를 어, 누가 말씀을 하시면 어, 이게 식품으로 사용이 가능한가? 약간 이렇게 언뜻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도 그거를 다 뭐 암기할 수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암기한다고 하더라도 이 식품위생법이 자꾸 개정이 되면서 식품으로 사용이 가능했다가 또 불가능하게 이렇게 바뀌기도 하고, 거꾸로 불가능하게 제한적으로 사용이 가능했다가 식품으로 사용이 가능하게 또 이렇게 또 변경이 되기도 하기 때문에, 약간 애매한 재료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확인 절차를 거치신 다음에 어, 사용을 하시는 것을 어, 좀 권장을 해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식품으로 사용이 가능한지 어, 식품으로 사용이 불가능한지 여부를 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이제 검색창에다가 아, 식품 원재료 데이터베이스, 식품 원재료 데이터베이스를 검색을 하시면 이 해당 사이트가 첫 번째 줄에 이제 나오게 되는데, 사이트를 클릭을 하시면 이 검색어를 입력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검색 공간에다가 제가 확인하고자 하는 재료명을 입력을 하시고 이 검색을 누르시면 이 아랫부분에 이 상세히 나옵니다. 이 제품은 식품으로 사용이 가능하고 혹은 또 불가능하다. 그리고 뭐 줄기는 사용을 하고 뿌리는 사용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고, 또 열매만 사용이 가능하고 뿌리와 줄기는 사용이 불가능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식품 원재료 데이터베이스를 참고하셔가지고 그쪽에서 확인을 하시면 사용 가능 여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건강원에서는 어, 이러한 사이트를 좀 많이 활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 야생동물법이라는 또 기준이 있어요. 그래서 예전 같은 경우에는 불법적인 방법을 이용을 해서 막 포획을 해가지고 그걸 건강원에다 맡기면 건강원에서는 또 가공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전보다 요즘에는 많이 줄어들기는 했지만 아직까지도 좀 외곽 지역에서는 이런 곳이 좀 비일비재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 가지 말씀드리면, 야생동식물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로는 이 멸종 위기에 처해져 있는 야생동물이나 야생식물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제 포획 자체도 금지하고 있고, 가공하는 것도 금지되어 있고, 복용하는 것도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우리가 생각할 때 어, 내가 잡아온 거 아니다, 내가 채취해 온 게 아니다 라는 생각을 뭐 하실 수가 있는데, 타인이 잡아왔다고 하더라도 똑같이 다 처벌을 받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공범이죠, 공범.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항상 건강원을 운영하면서 염두에 두시고 항상 재료를 다룰 때는 신중하게 어, 다뤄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과거 같은 경우에는 뭐 개소주라든가 흑염소라든가 이렇게 가축, 이렇게 가축을 가공을 할 때도 음, 예전에는 뭐 도축장이라는 개념이 없었어요. 그래서 뭐 동네에서 약간 좀 칼솜씨가 있는 분들이라든가 아니면 그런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도축을 해서 그 재료를 가지고 이제 사용을 하기도 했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흑염소를 가공을 할 때 이제 허가받은 도축장에서 어, 도축을 받아야만 식품으로 이제 가공이 가능합니다. 그 왜 그러냐면 도축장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염소를 키우는 분들 입장에서는 염소가 예를 들어서 죽었어요. 죽었는데 염소가 이제 병에 걸려서 죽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상황에 어떻게 이렇게 염소가 이제 죽게 되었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살아있는 염소만 가공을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죽은 염소들, 특히 이제 병에 걸려서 죽은 염소들 같은 경우도 도축을 해가지고 식품으로 사용을 하는 곳도 예전에는 많았었어요. 그래서 정부에서는 이제 이런 과정을 조금 법적으로 좀 제한을 두기 위해서 허가된 도축장에서만 도축이 된 그러한 염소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건강원에서 이 염소즙을 가공을 할 때는 이 고기만 받는 게 아니고 그 도축 증서를 반드시 받아두셔야 돼요. 그래서 어 뭐 위생과에서 위생점검이 나왔다거나 아니면 식약처에서 점검이 나왔을 때 그 도축증의 여부도 어 확인을 하기 때문에 그 도축증은 반드시 보관해야 되는 사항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 건강원에서 이 사용이 가능한 재료와 불가능한 재료에 대해서 창업자가 직접 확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앞으로는 이 건강원에서 좀 더 이런 것들을 확실하게 맺고 끊어주면서 가공을 하셔야 앞으로의 이제 건강원 문화도 좀 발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건강원 창업에 필요한 다양한 이야기를 가지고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다음 영상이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어, 새롭게 올라오는 영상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하시고요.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겨울이 되면 항상 늘 반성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동안에 이제 날씨가 추워지기 전까지 제가 지은 죄를 아, 빌고 있어요. 예, 하도 추워가지고 아, 좀 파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추워.
I reach up to hold your